마오님과 워리님과 규동님이네요. 자. <laughs> 아, 왜 그러세요? 나카무라상님. 네, 임자 있으신 몹이신데. 가오리님 한번 보면 무조건 초대하래. 자, 행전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전 파바의 공방못이고요. 소불증, 소불증의 블랙홀 이사팔이고요. 건바, 건배, 권력자의 배지 칠십 천치, 피피방의 오십 공방입니다. 자, 블루님은요, 해바의 첫턴 더블, 도면의 첫턴 더블, <laughs> 뭐야, 지가북의 천치, 유타월의 공방이고요. 자, 봉건장의 첫턴 더블, 그리고 불발입니다. 뭐, 이제 범고래는 이거 불발이고요. 불발 육십오 출, 그리고 파바의 더블씨 월급 사십 퍼센트고요. 도면의 공방입니다. 자, 마오님이고요. 어휴, 행, 스펙 되게 좋아지셨어요, 마오님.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와, 이거 소불증 진짜 너무하다. <laughs> 소불증. 야. 자, 마오님이고요. 곡태 올림픽 도착 시 팔십 퍼센트 동인여 두 배, 수도맨의 월급, 그리고 개술서의 호출, 그리고 수도맨. 아, 스바, 스바의 공방이네요. 어떤 거요? 이번 판이요? 재밌죠. 근데 아시겠지만 아까 전에 시참을 진행했는데 스아연이 두 번 연속 독점이었어요. 이번에도 스아연 독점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혹시라도 오픈 채팅방 오셨으면요, 얘기 주세요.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건설.
음, 아, 라비앙 사인전이요? 재밌네. 라비앙 사인전 정말 재밌었는데. 에이, 전 저도 상관없습니다. 예. 근데 재밌잖아요. 예, 시청자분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게임을 하면 모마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자, 지갑 쓰시나? 예, 백진님 반갑습니다. 건배! 권력자 배치! 오케이.
지역을 인수했어요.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모마가요, 소통을 하면서 하면 재밌더라고요. 근데 오픈 채팅방은요, 채팅이 조금 많아지니까 그 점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블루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항제님도 반갑습니다. 스캐머스 오셨네요. 어떤가요?
왜 누가 싸우나요? <laughs> 노도, 저는 항상 노도면전 가고 있어요. 네, 네, 반갑습니다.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더블 이. My turn. 더블 십.
아, <laughs>
My turn.
왜 그러세요? 어떤가요? 아, 사탕이요? <laughs> 괜찮습니다. 저는, 예, 오셔서 재밌게 시청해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모마 은근히 많이 오시더라고요, 요즘 들어서는요. 스캐머에서도 되게 많이 오시고, 나한테 올 것 같아. 나한테.
My turn. 발생.
오호.
더블 사. My turn. 더블.
자, 블랙홀 한번 터지자. 야, 블랙홀.
원하는 지역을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발생.
블랙홀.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십이.
네, 오뎅 드시, 맛있게 드세요. 아, 어묵 먹고 싶네요. 그러고 얘기하니까.
대박!
마흔님 수고 많으셨어요.
이. 대박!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laughs> 혹시 채팅 보이시죠, 지금? 전부 다.
포춘 카드.
아, 진짜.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My turn. 더블 십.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발생.
<laughs> 아, 원래 그래요. 예. <clears throat>
My turn. 발생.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My turn. 발생.
자, 감독입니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